우리 매니저들 또 사상교육, 인간수업, 철구 매니저랑 우리 코트 매니저 여기 때 지금 오고 있습니다. 뭐 할 일은 많이 없습니다. 오늘 뭐 간략히 소개드리자면은 화단에 있는 낙엽들 좀 줍고요. 집에 있는 장작들 집에 좀 넣어놓고, 이 조명을 일단 밖에 달아야 되고, 밖에 있는 나무들을 여기 선반에 정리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쓸고 닦고 해야 되고, 화분 물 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난로 청소해야 되고. 예, 뭐 노예는 아니고요. 노예라고 하시는데 오해입니다. 뭐 할 거 별로 없어. 예, 그, 그걸로 끝이야. 지금 두 시까지 오라 그랬는데 지금 오고, 오고 있을 텐데 지금. 여보세요? 아, 도착했구나. 뭐 또 사온 거 아니지? 아이고, 또 빈, 그냥, 그냥 빈손으로 오면 되는데. 아이고, 어, 아이고, 어서 빈손으로 왔구나. 와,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뭐. 자네는 그 상만 씨.
네, 맞습니다.
상만 씨는 몇 살이지?
저는 올해 반오십, 스물다섯 살.
어, 군대 갔다 왔나?
저는 당연히 스무 살 때 바로 갔다 왔죠.
뭐 상근?
아, 저는 이제 산업체.
조건은 상근이고 매니저는 산업체구나. 날, 날프 씨는?
저는 이제 올해 스물일곱 살.
아, 스물일곱 살. 아, 나이가 그래도 좀 작구나.
네.
아, 그러네. 지금 보니까 채팅창에 네모 세모라고 하네. 일단, 일단 물 한 잔씩 먹자. 왔으니까.
어,
이게 벗어나 일단은. 왜냐면 나중에 집으로 보내야 되니까. 어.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유, 물, 뭘 먹기 전에 물이라도 잘 먹겠습니다 그래야 돼, 상만아.
아, 네, 알겠습니다.
물 뭐 그냥 우리나라 뭐 물 부족 국가가 아닌데 뭐 다른 나라는 물도 없어요. 음, 런닝머신 일단은 삼 분씩만 뛰자. 땡겨, 앞으로 가면서. 그렇지, 어깨 펴고. 그렇지. 그래, 아이, 그 정도 돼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런닝머신.
아이. 일단 오늘 첫 번째 할 일이 뭐냐면은 낙엽을 좀 줍는 게, 어, 낙엽 좀 주워서, 왜냐면 자기가 주우면서 도도 닦고 생각도 많이 하는 거야, 정신적으로.
낙엽이요? 어.
어, 아이씨, 어, 밟으면 안 돼. 이거 얼마, 한 뿌리에 이게 만 원짜리야, 상만. 어? 여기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 상만아. 큰일 나, 이거 지금 겨울이라서 안 핀 거지. 여름에 봄 되면 이게 겨울.
근데 이게 손으로 해야 되나요?
아, 그 뭘로 해.
없나?
어, 없어, 갈고리 그런 거.
어, 근데 이거 가시나무 아닌가요, 이거?
가시?
네.
음, 안 죽어.
아, 맞죠.
내가 하는 얘기는 그냥 귀담아 들어야 돼. 흘러듣지 말고, 상만아.
아, 예.
어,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예.
나중에 네가 이제 앞으로 살아온 날보다 이제 살아갈 날이 더 많잖아. 날프도 그렇고. 날부야.
네?
왔잖아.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좀 고칠 점은 고쳐야 돼. 니네 앞으로 인생을 위해서라도. 상만아, 대답을 좀 해라.
아, 예.
아, 사람 그거 얘기하는데 민망하게 그거. 내가 꼰대는 아니잖아. 이거 너 어디 가서 들어. 그래서 니네 돈 내야 돼 오늘.
돈 내야 된다고.
돈이요? 약간 외람된 말씀이지만 저희 오늘 혹시 오늘 출연해 보시나요?
뭘 돈이, 어. 출연, 뽀찌, 뽀찌, 개새.
그것도 있나요?
별풍도 안 터지는데 뭔 뽀찌야, 이 개새. 하는 거 봐서 줄게. 내가 뭐 그냥 나, 그렇게 양아치는 아니야. 상만이는 무슨 뽀찌라고 하냐. 무슨 뭐 카드 치러 왔니?
예? 아니.
아니 무슨 하우스 온 것도 아니고 지가 뭐 돈 잃은 것도 아니고 무슨 뽀찌를 달래. 야, 그래도 상만이는 뭐 철구랑 지금 몇 개월 있었냐?
저 지금 오 개월.
오 개월. 간 둬야지.
예?
간 둬. 솔직히 힘들잖아. 아니 내 밑으로 와, 더 줄게.
예?
내 밑으로 와, 더 줄게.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생각을 해봐. 보이도 꿈이, 꿈이 있을 거 아니야.
저는 뭐 이제 철구 형 뒤에 있는 거죠.
어? 아, 철구, 아, 철구 옆에 있는 게 꿈이야? 아니, 네가 무슨 연지도 아니고, 어? 철구가 난 거야? 왜 평생 옆에 있으려 그래? 야, 진짜 너는 충신이다. 랄프야, 그래도 형이 뭐 꼰대 같지는 않지?
네네.
융통성 있는 거잖아.
오, 오히려 좋은데요?
오히려 정석이 편해. 코트도 보면은 이제 좀 질서적이고 돌려서 얘기 안, 안 하잖아.
그렇죠. 딱, 딱 그때 그 상황에 맞춰서 딱 얘기.
그거 딱 얘 앞에 얘기하고 뒤에서 얘기 안 하고.
그렇죠.
앞에서는 말 못하고 뒤에서 꿍해 있다 있다가 나중에 폭발하는 새끼가 또라이거든.
아, 맞죠, 맞죠.
어, 그런 애들이 있어요.
네.
그게 족구야.
아,
이 좀 앞쪽으로 나와서 이쪽 앞쪽만 좀 주면 되겠다 이제. 어, 여기 있는 것들. 어, 왜 묶어? 아, 묶지 마. 더, 더 채워야지.
아 이거 꽉.
어이, 더 채워. 밟아, 밟아, 밟아. 뭔 소리야? 아직 공간이 남았는데 벌, 벌써 묶어. 이거 하나에 몇백 원인데.
이거 저한테만 약간 좀 큰 거 주신 것 같은데.
아, 그러네. 넌 날부는 작은데 너는 크네. 너만 존나 크네. 씨발. 상만이 거 존나 커. 씨. 야, 그러면 상만아 이쪽으로 와서 이, 이, 이거 이쪽만 마무리, 이쪽만 마무리하자. 이쪽으로 이, 여름 되면 굉장히 이쁘거든. 보라 색깔 꽃이 올라와. 그러니까 얘네들도 겨울, 차가운 겨울을 뚫고 참고 참았다가 움츠렸다가 봄 되면은 딱 꽃을 피는 거 아니야. 근데 저 낙엽이 막고 있으면 꽃이 피겠어, 안 피겠어? 아무래도 방해가 되지. 그게 족구와 너의 사이야.
예?
<laughs> 족구는 밑에서 이제 집에서 봄을 기다리고 있는 꽃이고 너는 낙엽이야. 야, 어느 정도 네가 많이 치워주긴 해야 돼. 어, 뭐 애인 있나?
아,
아, 없지? 야, 외지인한테 한 명 해달라 그래.
예?
좀 개념 있는 애로.
혹시 있나요?
아이, 나는 너랑 나이대가 안 맞잖아.
아, 저 상관없는데.
아, 나이 상관없어? 그럼 내가 어떻게 뭐 사십 대로 한번 알아볼까?
사십 대요?
어, 좀 있으면 연금 나오는 여자로.
<laughs> 어, 돈 많은 여자, 돈 많은.
어, 좋잖아. 능력이, 능력 있고. 그런 분들로 한번 알아볼게. 그래도 그 아프리카 방송 중에 맨 앞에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을 보좌한다는 게 얼마나 너한테 혜택이겠어. 철구 옆에 있다는 거. 시청자들은 철구 방송 키면 만 명이고 이만 명이고 들어가요. 술을 먹건 코딱지를 파건. 왜? 인터넷상에 모니터를 보려고. 너는 실제로 보잖아. 심지어 철구 똥이랑 오줌도 보잖아.
네, 실제로 봅니다. 예. 하루에 한 번씩.
실제로 보잖아. 그건 진짜 나였으면 싸가지.
예?
농담이야. 어. 상만아 이쪽으로 와서 여기 이것만 이것만 여기만 마무리 여기만.
예? 아, 또, 어.
어, 뭐가 얘야. 어, 그쪽만 그쪽만 치우면 될 것 같아. 오늘부터 돌아가서도 철구 보필 잘할 거지?
예, 바로.
오케이, 마무리. 이 창문 보이지? 이 창문들 어 닦아야 돼. 어, 제 어, 너 헤이 그 앞에 봐.
어, 어.
많이 뿌리면 너만 손해야. 저거 다 닦으려면은. 상만아 내가 꼰대 아니잖아.
아, 절대 아니에요.
에이 상만아, 이거 떼 봐라.
예, 예.
아.
아, 이거 한 번 더 뿌리려고.
그렇지. 날부는 잘하네. 예전에 뭐 닦았었나?
아, 창문 많이 닦았죠.
와. 아니 상만아 이거 수건으로도 마무리해야지. 이거 얼룩 있잖아.
어, 수건 닦았습니다, 방금.
아이, 닦아야 돼.
바, 방금 닦았는데?
하나 더 닦아야지. 아, 자기 몸도 저렇게 닦나 봐. 왜 이렇게 저렇게 대충 하지? 대충 하면 일을 두 번 해. 그러니까 일을 두 번 시키는 이유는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는 교훈이 담아있는 거야. 변기를 닦더라도 깔끔하게 닦아버려야지. 대충 닦아가지고 한 번 더 시키면 짜증나잖아. 야, 미안하다. 또 내가 또 잔소리 심했지.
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내가 또 말이 많았어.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 널리한 소리야. 내가 솔직히 말해서 이런 말에서 뭐 누가 듣댈 게 뭐가 있니? 에이, 잘 닦아야지 상만아. 아 참.
어, 어디, 어디가 잘.
봐봐, 옆으로 봐봐. 네 똥구멍도 이렇게 닦니? 아, 지 몸 깨끗이 닦으면서. 미안하다 야, 잔소리 많이 해서. 아마 네가 듣는 것도 주워 담는 것도 있을 거야. 오늘 와가지고 그래도 나랑 그래도 하루 종일 있으면서 네가 또 주워가는 거 있어야지.
맞죠, 주워 가야죠.
가면서 아 오늘 족같네, 일진 사납다 진짜. 아, 어떻게 저런 새끼가 있냐 하면서. 이러면은 너는 거기까지인 거야. 가면서 야 그래도 오늘 근데 정말 좋은 말씀 잘 들었다. 이러면은 서로 득이야. 맞잖아.
네, 맞아.
틀린 말이야?
아니, 맞는 말.
다 널리한 소리야. 집에 가면서 아이유 들어 잔소리. 상만이가 딱 보니까 다 좋은데 좀 미안한데 사람 시체 갖다 까면 안 되는데 눈빛이 족같네.
예. 아, 아, 뱀난이긴 합니다.
아 눈빛이, 아 나 봉준인 줄 알았네. 순간 떨렸네. 와. 이거 우리 커피 한 잔씩 먹고 갈까?
어, 좋지.
그치?
네.
믹스 커피 괜찮아?
네네네.
믹스 괜찮아?
예, 좋아합니다.
사... 어 그러면은 할만하지 그래도. 음 그치. 창문은 좀 여기까지 하고 어 저 조명에 좀 달자고.
예.
어 조명. 아이고 네가 일단은 여기 설치해. 어 여기 나오면 일단 올라가야 돼. 사다리 올라가야 되거든.
조명이 어디 있나요?
이 앞에 있어. 이 앞에 들어가서 사다리 다리 피라고 하는데 내가 아, 사다리 잘못됐나 보다. 내가 펴줄게. 아니, 사다리를 못 피냐 상만아. 펴가지고 올릴 거면은 된 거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들? 아니래. 상만 기다려보자.
예.
나도 상근 나왔거든.
아, 귀신 잡는 상근 그거.
그러니까 해병대인데 상근이야.
형대 상근.
어, 나도 저 귀신 나올 때 퇴근해가지고. 아, 예, 날프야. 이거 아, 제대로 안 핀 거라는데 사람들이? 그러면 중요한 거는 한 명은 공익, 한 명은 산업체, 한 명은 상근이야.
예, 예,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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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근데,
어? 이러니까 되겠냐고. 뭐야, 뭐 됐네. 올라갈 수 있어? 위험한 말 하지 마.
그러면은 조명, 조명 여기까지 하고 난로 있거든. 난로 안에 쟤나 치우자. 내가 안 하고 저기 경리 가는 건데. 아, 뭐지? 안 될 것 같아. 화분에 물이나 주자. 저번에 호이가 그 화, 화분에 물 줬어.
예.
근데 그 스투키라는 화분에다가 물을 주지 말아야 할 식물에다가 물을 줘서 그거 죽었거든.
네.
걔가 식물을 죽이고 갔어. 구분해서 줘야 돼. 지금은 물 다 줘도 돼. 상만아, 네 월급날 기다리잖아.
아, 저요? 네, 맞아요.
어, 이 식물도 물 줄만 기다리는 거야. 어? 얘네한테는 이게 월급이거든. 그렇지, 날프. 그래, 정성스럽게 여자친구 썸 타는 여자 다루듯이 조심히.
그렇죠.
불면 날아갈까, 안으면 부러질까. 야, 상만아, 너 혹시 저거 물 준 거 아니지?
예. 어떤 거요?
끝에 있는 거?
끝에 있는 거요?
어.
아, 저건 저, 저 원래 저런 식물 안 주잖아요, 물.
음, 야, 뭐야.
네. 그 선, 선인장도 안 주.
센스, 그치? 인정이죠. 뭐 준 거 아니지?
아, 아니, 아니.
세상에서 가장 죽일 놈이 거짓말 치는 새끼야. 어. 아이고, 전화 왔다, 우리 저기 주인님. 예, 여보세요? 예, 안경 낀 사람 왔는데요? 아니, 물 안 줬어, 물 안 줬어, 물 안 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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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히 확실히.
야, 확실히 안 준 거 맞지? 나, 진짜, 나, 나 죽어, 그러다가 진짜.
아, 아, 예.
제 식물이랑 같이 죽어.
네, 주.
안 줬대, 안 줬대요, 안 줬대요. 아니, 안 줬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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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알겠습니다. 아, 지금, 지금도 얘기해. 어차피 식물은 거짓말 안 해. 죽어.
아, 한, 한 모금 주.
아, 씨발. 안 먹어, 씨발. 아, 아, 줬다고. 아, 씨발. 아, 씨발. 주면 안 된다니까, 개새끼야. 아, 일단 뭐, 좀 비밀로 하자. 알았어, 일단.
네, 비밀, 비밀.
알았어, 알았어. 다 줬냐?
저희만 아는 걸로.
어, 우리만 오늘 하자. 아, 좆됐다. 이거 하다 나, 결국에. 상만아, 선인장 갖고 밖에 내놓자고.
물이 흐르는데?
아, 씨발. 상만아.
아, 이거 여기 다 주, 줘도 된다고.
아니, 씨발.
아니, 물이 질질 흐르는데?
아니, 개새끼야. 얼마 준 거야? 아니, 물을 흐르잖아, 이 개새끼. 뭘 다 꺼, 개새끼야.
아, 이낌 불어, 이낌.
물 얼마나 준 거야, 씨. 빨리 말려. 네 물 뿌리는데 네가 알 거 아니야. 식물 전문가 있어요, 혹시? 식물 전문가. 봐봐, 지금 옆에 새끼라고 있잖아.
아, 그러네. 새끼 나왔네.
옆, 이 살인자야.
이게
어떻게 엄마랑 씨, 새끼까지. 근데 솔직히 내, 내, 내 탓도 있어. 내가 오늘 솔직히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네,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인정. 난 수, 스투키 치운 줄 알았거든. 야, 그 눈치 못 채게 잘 올려놔야 돼.
네, 반대로 나왔어요, 반대로.
처음부터 처음 원인, 처음 그대로.
반대로 놔두면 눈치채시지.
야, 그거 다 안다니까. 새끼 오른쪽에 있었다잖아. 야, 조심해. 야, 씨발. 너 화분 깨지면 너도 깨지는 거야, 대가리. 아, 어떤 사람이 얘기하네. 만만님, 스투키 많이 키우는 사람입니다. 옆에 있는 새끼가, 새끼는 죽여줘야 됩니다. 그것이 메인 영양을 다 먹어요. 메인이 죽어버립니다.
뭐 새끼 뽑으라고 하네. 날부야, 그럼 저거 저거 날부가 뽑아 그러면.
네. 진짜요?
어, 어, 뽑아 니가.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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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버려. 왜냐 엄마 죽으면 안 되니까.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새끼 뽑으니까 엄마까지 올라오는데?
어?
야, 야! 뭔가 뿌드득 소리 나는데? 뽑아봐.
진짜 지금 뽑아요?
뽑았어?
엄마랑.
오, 됐네!
오.
오, 됐네 했어.
아니 근데
아이, 씨발.
잠깐만.
아니, 아니, 엄마.
잠깐만, 죄송합니다.
야, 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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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 아이씨. 어, 여보세요? 아, 심은 거야? 알았어. 다시 심어놓을게. 다시 원위치 해놓을게. 미친놈들이라는데? 우리 보고.
밥 안 먹고 가겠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 나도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인천. 어?
뿌리채 뽑힌 게 아니라
어. 뿌리채 뽑힌 게 아니게 뭔데?
꺾여가지고 뽑혀가지고 <laughs>
뭔가 뿍 소리 나면서 진물이 나오, 진물이 나오더라고.
이거.
야, 이 살인자 새끼들. 야, 니네가 문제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그 아까 저거 뽑으면은 엄마 잡아먹는다는 사람, 그분 내가 아이피 추적해서 고소하겠습니다. 예? 예, 그 아까 스튜디오 전문가 누굽니까? 아이디 적어놔봐. 그 사람, 그 사람 책임이잖아.
아, 맞죠, 맞죠.
어? 그 사람 고소하겠습니다. 당신 때문에 지금 가정 파탄에다가, 그리고 중요한 건 시청자들이 맞대 또. 당신들도 마찬가지야. 니네들 공범입니다, 이것도 시청자들도. 저 그냥 하면은 저기 묻어주자. 가져와. 저 밖에 저기 자리 좀 뱉던데도 알아봐봐.
아, 예.
밖에 묻어, 묻어주게. 묻어줄까요? 아, 놔두라고요? 그 놔두면 다 잘한다고 하네. 그럼 놔둘게요.
오.
뭔 초장 가져와. 아이, 개새끼들아. 좆됐어요 지금. 밥 먹자? 라면에다 먹자. 아, 솔직히 상만아, 네 잘못이 커. 아니, 네가 먼저 물을 줬잖아.
저, 막상 죽인 거는 이제 랄부, 랄부 형님이시니까.
맞지?
네, 맞죠.
야, 날부야. 솔직히 네 책임이 커. 아, 상만이도 인정하잖아. 상만이도 맞대. 날부가 이건.
근데 이건 시발점이 상남이어가지고 원래 신경도 안 썼을 그 저건데 상남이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아, 처음 시작이?
네, 상남이 잘못 팔, 그리고 형님 잘, 형님 잘못 일, 제 잘못 일.
아, 그치. 야, 상만이 개새끼야. 야, 네가 물 안 줬으면 그럴 일도 없었잖아.
예?
날부도 얘기하잖아. 날부도 네 책임이 크대.
랄부 씨가요?
네 책임이 크대.
아, 그래요?
네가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우리 모두의 책임이다.
아니 저희는 다 공범이에요.
아, 그렇죠.
네.
아, 다 공범이야.
근데 상남이 잘못이 좀 큰 것 같아요.
엄청 크지. 인정.
햇반은요, 혹시?
응, 있어. 아, 근데 햇반이, 햇반이 저기 삼 층에 있거든.
예.
내가 아까 전화 오신 분이 삼 층에 있거든.
아,
만나면 지금 좆되기 때문에 온, 다음에 먹자, 다음에.
다음에, 다음에. 아, 다음에.
왜냐면 지금 화가 나서.